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황별 포핸드 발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높게 오는 포핸드 하이 발리, 그리고 정상적인 어, 높이, 허리 정도 높이의 어, 정상적인 발리, 그리고 어, 몸쪽으로 오는 발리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상황별 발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포핸드 쪽에 오는 높은 발리는 우리한테 어, 찬스일 수도 있고, 이게 어, 잘못하면은 또 큰 어떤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라켓과 어, 볼이 접촉하는 면이 이렇게 수직되게, 좀 우리 속된 말로 뭐 두툼, 두껍게 맞추라 이런 말을 하죠. 이렇게 좀 접촉이 되도록, 언더스핀이 아니라 조금 더 공이 느리기 때문에 높은 타점에서 볼을 제압하는 스윙을 크게 해주라. 이게 어, 높은 발리의 어, 첫 번째 요점이고요. 그 다음에 팔을 너무, 여러분들 동호인들이 너무 팔을 펴는 바람에 너무 경직돼 가지고 정작적으로 스윙 스피드를 못 냅니다. 팔을 굽혀서 몸이 들어가면서 같이 스윙을 다 해줌으로써, 볼을 제압해줌으로써 여러분들이 포핸드 높은 발리를 훌륭하게 여러분들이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허리 높이 정도로 오는 정상적인 발리 때에, 발리 때에 이 포핸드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하겠습니다. 어, 이때는 네트하고 볼이 거의 어, 같은 높이나 밑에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허리 높이기 때문에 거리에 따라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의 언더스핀을 이렇게 걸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스플릿 스텝하고 언더스핀, 짧은 간단하게 자세를 놔서 짠다, 짧은 짧은 다운스윙으로 라켓을 헤드로 조작하는 이런 면을 만들어서 짧게 이렇게 언더스핀을 해주면서 발을 내디뎌 주면은 여러분들이 훌륭하게 중간 정도 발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언더스핀을 걸으라는 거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는 발리는요, 몸쪽으로 오는 발리는 대개 몸쪽으로 오는 발리는 이렇게 빠지면서 백핸드로 받는 게 유리하지만은 불가피하게 포핸드 몸쪽으로 올 때는 이 뒤에 있는 오른손, 오른발 중심으로 여기서 여기 빠지면서 이렇게 가져야 돼요. 이 동작이 중요하다. 정상적인 스윙에서 몸쪽에 오기 때문에 빠지면서 이런 스윙을 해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스텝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몸쪽에 오는 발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훌륭하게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포핸드 발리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하이 발리, 중간, 정상적인 발리, 몸쪽에 오는 발리. 여러분들이 어, 이 자세에 대해서 항상 공이라는 것은 일정하게 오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발리에 대해서 대처하시게 되면 포핸드를 자신 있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